안녕하세요, 미스터 농부입니다. 오늘은 저기 대파밭 풀약치러 나왔어요. 이런 애들 풀약치러 나왔고 6월 10일날 심은 대파인데 풀이 많아가지고 약으로 잡아보려고 이제 나왔습니다. 약은 제초제랑 풀을 안 나오게 하는 약 두 가지 섞어가지고 탔고, 이렇게 지금 2주 전에 북주기 했는데 요 관리기가 지나간 자리는 이제 풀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파 옆에 이제 난 풀들은 못 잡았어요. 그래서 이걸로 요 농약 제일 농사일 기본 아이템 중에 하나죠. 이걸로 이렇게 해가면서 풀약을 주려고 합니다. 풀약 주고 한 3, 4일 정도 풀약 약발 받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비료 주고, 보시면 노랗죠. 가운데가 노랗게 이제 죽어 나가는 것들도 있어서 약 줘서 3, 4일 동안 풀약발 받게 하고, 그 다음에 한 3일 뒤에 비료 주고 북주기로 해서 이렇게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약 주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죠? 여기 싹쓸이, 풀 다 싹쓸이 해버릴 거예요. 이렇게 자라나는 새싹일 때 새싹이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이렇게 작을 때 잡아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작네 하고 풀이 별로 안 자랐네 하고 그냥 또 딴 일 하다 보면 이렇게 부쩍 커버려요. 그러면은 또 잡기 힘들어요. 이렇게 최대한 파에는 안 가게, 조금 맞아도 상관없지만 최대한 파에 안 가게 이렇게 낮게 깔아가지고 약을 줘야 됩니다. 정글 수준이죠, 풀이. 그래서 사람 사다가 김매기 작업 시키려고 했는데 요새 아직까지 날이 뜨겁고 해가지고 일 시키면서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풀약으로 잡아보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발로 밟아가면서 이렇게 하면 좋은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키 큰 애들은 한 대씩 때려줘야 돼. 크지 말라고 한 대씩 때려주고 갑니다. 이 새싹들, 이 자라나는 새싹들을 지금 밟아줘야 큰 풀로 안 크게 됩니다. 농약 제품은 제가 이제 말씀을 못 드려요. 왜냐면은 이제 저도 사실 제가 틀릴 수도 있고 괜히 제가 말씀드린 거 썼다가 이제 잘못되면, 작물이 잘못됐을 때 괜히 또 원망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품명까지는 이제 말씀 못 드리고 제초제, 그다음에 제초제면서도 풀이 안 올라오게 하는 방지약, 풀 방지약 이렇게 섞어서 지금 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래하시는 약방, 농약사 가셔서 대파에 칠 건데 약 좀 추천해달라, 아니면 다른 사람들은 어떤 걸 사가냐 이렇게 물어봐서 구입하셔서 약을 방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후 5시인데 아까 오전 7시부터 이제 시작해서 5시까지 하루 종일 고랑 다니면서 풀약 주는 걸 이제 완료를 했고, 3, 4일 정도 약발 밖에 놔두고 아까 배달왔던 비료로 비료 주고 관리기로 한번 흙을 또 엎어줘서 관리를 할 계획입니다. 내일은 또 옆에 밭, 거기는 이제 풀이 별로 없어서 풀약 안 치고 그냥 바로 비료 주고 관리기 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나마 이제 바람도 좀 불고 구름도 껴서 조금 시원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